후박나무는 녹나무목 녹나무과 상록 활엽 교목으로 인정이 두텁고 거짓이 없음을 나타낼 때 쓰는 후박하다에서 유래된 말인 듯합니다. 후박나무는 남해안, 울릉도, 제주도, 남쪽 섬지방에서 만날 수 있는 푸른 바다를 닮은 잎사귀, 하늘을 향해 뻗은 튼튼한 줄기로 목재가 단단하고 윤기가 납니다. 나무 껍질은 호박피라 하여 한약재로 사용됩니다. 출근하기 위해 수성리 마을을 지나다닐 때마다 멋스러운 수형을 가진 후박나무가 있는 집을 방문하기로 마음먹고 용기 내어 찾아가 뵙기로 하였습니다. 몇 번이고 잠긴 대문을 두드리니 편안한 모습의 어르신이 나오십니다. 이렇게 우리는 후박나무 덕담을 한참 동안 행복하게 나누었습니다. 나무 나이는 35살 정도로 주인장이 이곳으로 이사와서 지금까지 돌본 시간이 30년, 이사 올 때는 정원의 작은 나무로 자라고 있었다 합니다. 어르신은 한결같이 나무 곁에서 나무가 키를 키우느라 제멋대로 잎과 줄기를 삐죽거려 놓으면 정성으로 다듬어주고 묶어주며 돌보아 주었습니다. 그 덕분으로 후박나무는 단정하고 고운 모습으로 담장 너머로 우리들을 맞이합니다. 무더운 여름날에는 그늘을 만들고 쓰르라미의 공연장이 되어주며 이른 아침에는 새소리, 바람소리, 풀벌레 소리, 눈 내리는 추운 겨울에는 푸른 잎사귀들이 소근대며 사시사철 이야기를 들려줍니다.